연초 인사에서 자주 쓰이는 말들. 신년하례, 만사형통, 무사안녕, 형통무애. 신년하례. 새신, 해년 하례하라, 축하하라, 예도례. 새해를 맞아 예를 갖추어 축하하는 인사입니다. 개인 덕담보다는 형식과 격식을 갖춘 공식적인 연초 인사 행위를 뜻합니다. 신년하례회, 신년하례 말씀, 신년하례 인사와 같이 공공기관, 단체, 어른께 쓰는 말입니다. 핵심은 축하보다 예에 있습니다. 감정 표현이 아니라 관계의 질서를 확인하는 행위입니다. 새해에는 만사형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일만만, 일사 형통할 형, 통할통. 만사형통은 모든 일이 막힘없이 잘 통한다라는 의미예요. 이는 결과 중심의 표현처럼 보이지만 모든 일이 막힘없이 흘러가길 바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성공 축원이 아니라 걸림돌이 없는 순조로움과 안정성을 포함합니다. 무사안녕, 없을 무, 일사, 편안할 안, 편안할 영은 아무 일도 없기를 바란다는 말이 아닙니다. 탈 없이 평안함, 사건, 사고, 큰 병고 없이 삶의 기본 상태가 유지됨을 뜻합니다. 크게 잘 되지 않아도 괜찮으니 안정과 지속을 중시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어른들께 자주 씁니다. 올 한해도 무사안녕하시길 바랍니다. 형통무애. 형통할 형, 통할 통, 없을 무, 거리길에. 형통하되 걸림이 없다는 뜻으로 일도 잘 풀리고 마음, 관계, 판단 등 내적 막힘이 없는 상태를 포함합니다. 형통무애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겉도 속도 막힘이 없는 한 해를 보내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형식적인 말 같았던 신년 인사, 마음을 담은 인사로 느껴지시나요? 시빅장도 신년 아래의 말씀을 드리며 구독자분들께서 새해에는 무사안녕과 만사형통, 형통무애한 한 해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